행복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행복이 영상 올리는데요. 행복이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뭘 소개할 거냐면요. 이 soothing gel 아시죠? 여러분들 액계 만들 때 많이 쓰던 soothing gel인데요. 제가 이거를 엄마한테 조금 쓰겠다고 했는데 엄마가 이걸 줬어요.
뭐해?
그래서 제가 soothing gel로 만든 액계가 있어요.
누나 뭐하냐고?
영상!
알겠어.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요. 한번 만져보실까요? 이거 엄마가 줬어요.
어, 그래?
너무 많이 쓰면 자, 일단 어느 걸 먼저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자, 어떤 걸 먼저 만질까요? 저는 이거부터, 이거 몽실 구름 액점입니다. 근데 양 진짜 작아요. 지금 해뚜도 지금 만지고 있어요. 해뚜. 딱딱하네요. soothing gel 좀 넣어요. soothing gel을 넣었네요. 그러면 저도 영상을 찍겠습니다. 해두는 영상 이번에 처음 찍는 건데요. 해두도 제가 이름을 지어줬어요. 해두는 아까 전에 시끄럽게 한 건 죄송하단 마음 같아요. 해두 목소리 들어보고 싶다고요? 한번 해두 목소리 들어볼까요? 한번 해두 목소리 해주세요.
안녕.
해두가 인사하네요. 이거는 soothing gel을 많이 넣었어요. 원래는 엄청 딱딱했는데 soothing gel을 넣어서 이렇게 부드러운 액계가 액점, 액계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액계는 몽실 구름 액점이었습니다.
나도 만지고 싶다.
해두가 아까 보여준 이 액점을 만지고 싶다는데 한번 만지게 해줄게요. 그러면 저는 죄송합니다. 이거 해두 액점 액계인데요. 너무 딱딱해요. 지금 일단 이건 치우고요. 아까 보여준 이 액계, 이 액계는 흐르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진짜 좋아요, 느낌. 느낌 굿!
느낌 완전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 반해요. 반할 확률이 더 높아요, 엄청.
수집게 넣어도 돼?
아, 나와도 돼. 너무 많이 넣지 마요.
왜?
그럼 물 된단 말이야.
넣고 있어. 이만큼.
어디에?
여기.
그래. 짠. 이렇게 바품도 꾹꾹 잘 돼요.
이건 안 되는데.
슉슉. 너무 이쁘죠? 이거 원래 클리어였는데 펄을 누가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이쁘고 이쁜 액괴가 됐습니다. 이 액괴 이름은 반짝이 꿀벌 액괴예요. 여기 보면 너무 반짝거리고 황금색이잖아요. 이게 꼭 꿀벌, 아기 꿀벌 같아가지고 아기 꿀벌 액괴로 지었습니다. 이건 슬라임이에요. 확대샷. 확대샷도 되게 잘 되는 편이죠. 이렇게 확대샷을 해도 이렇게 이쁜가요? 제가 방학 숙제는 그렇게 많이 없는데 그래도 저는 행복이 영상을 많이 올리고 해두랑 같이 찍겠습니다. 많이. 해두 찍고 싶은가요?
네.
소리가 안 들려요?
네!
자, 해두가 찍고 싶다는데요. 저 혼자 찍을 때도 있고 해두가 찍을 때도 있고 그리고 해두랑 행복이가 같이 찍을 수가 있어요.
네.
아까 전에 잠깐만 해두가 나왔지만 다음에는 더 많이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자, 이제 통에 넣고 짠! 이것으로 짜잔! 행복 영상과 함께하는 슬라임 놀이 완성입니다. 아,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것만 만지고 그만할게요. 아까 전에 해두가 좀만 더 넣었거든요. 수생제를. 근데 그래도 뭐 더 넣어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진득하지도 않고. 그러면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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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봐요.
너 왜 몽냥몽냥 안 해?
아니네요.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